천오백삼십삼 년 시월 십구일 아침 팔 시 독일 로아 마을의 주민들은 모든 가산을 팔고 교회에 모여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한 수학자가 계산한 세상의 종말 시간이 바로 코앞까지 다가왔기 때문이죠. 하지만 운명의 시간은 고요히 지나갔고 종말 대신 찾아온 건 분노한 주민들이었습니다. 결국 그 수학자는 마을 사람들에게 끌려나와 감옥에 갇히고 맙니다. 오늘 주인공은 인류 역사상 가장 황당한 수학적 예언으로 옥고를 치렀지만 동시에 현대 수학의 필수 도구인 로그와 지수의 기틀을 닦은 천재 미하엘 슈티펠입니다. 슈티펠은 단순히 예언에 빠진 광신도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남긴 저서 산술통합은 당시 유럽 수학의 정수를 집대성한 명저였습니다. 그는 이 책에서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지수 법칙의 초기 형태를 정립했습니다. 특히 곱셈을 덧셈으로 바꾸어 계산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는데 이는 훗날 네이피어가 로그를 발명하는 데 결정적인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플러스와 마이너스 기호를 대중화시키는 데 기여했고 미지수를 나타내는 기호들을 체계화했습니다. 또한 당시 수학자들이 허무맹랑한 수라며 무시하던 음수를 수학적으로 정의하고 활용하려 했던 시대를 앞서간 선구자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천재성 뒤에는 기묘한 집착이 숨어 있었습니다. 슈티펠의 인생은 종교개혁의 거센 파도 속에 있었고 그는 마틴 루터의 열렬한 지지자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수학적 재능을 엉뚱하게도 성경 해석에 쏟아붓기 시작합니다. 알파벳을 숫자로 치환해 숨겨진 의미를 찾는 게마트리아 수비학을 통해 그는 당시 로마 교황 레오 십 세의 이름에서 성경 속 짐승의 숫자인 육백육십육을 찾아냈습니다. 이 결과에 확신을 얻은 슈티펠은 내친 김에 종말의 날짜까지 계산해버립니다. 천오백삼십삼 년 시월 십구일 오전 팔 시 심판의 날이 온다. 이 근거 없는 자신감이 담긴 예언은 독일 전역을 뒤흔들었고 결국 마을 전체를 혼란에 빠뜨린 웃지 못할 소동으로 이어졌습니다. 감옥에 갇힌 슈티펠을 구한 것은 그의 스승이자 친구였던 마틴 루터였습니다. 루터는 슈티펠의 천재성을 아까워하며 계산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는 법이라며 그를 변호했고 덕분에 그는 다시 학문에 전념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슈티펠은 예언 같은 신비주의를 뒤로하고 순수 수학에 몰두합니다. 그는 파스칼보다 무려 백 년이나 앞서 이항계수의 원리를 설명하는 파스칼의 삼각형 초기 형태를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광기에 사로잡혔던 과거의 과오를 수학적 엄밀함으로 속죄한 셈입니다. 세상의 종말을 맞추려던 그의 계산은 틀렸지만 복잡한 계산을 단순하게 만들려던 그의 통찰은 현대 문명을 지탱하는 로그 함수와 지수 법칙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광신적인 믿음과 냉철한 이성이 공존했던 기묘한 수학자 미하엘 슈티펠. 여러분은 그의 인생에서 무엇이 보이시나요? 계산 오류에 빠진 예언가인가요? 아니면 시대를 앞서간 천재 수학자인가요?